국민 첫사랑 수지가 있기 전에 원조 청순여정 강수지!
수지 수지 강수지!
강수지 스타일로.
아, 인테리어 잡지 아니야?
스튜디오인 줄 알았어.
국진이 형 아이디어 하나도 안 들어갔네.
이거 인테리어 다 수지 씨가 했을 거예요.
그냥 내 스타일이에요, 강수지 스타일.
프로방스 스타일.
우리 수지 언니 그분이 나오시냐고요.
잘한다. 괜찮아요?
천재가 실수도 다 하네.
나 몰라. 어때? 자, 어때?
의상 잘 쓸 수가 있을까?
이 형이 이런 얘기를 한다고?
왜 이렇게 두 분 설레요?
청춘물, 청춘물.
최근에 드라마 촬영을 마치고 다 같이 가평으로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.
가평 너무 좋지.
좋을 때 같다.
근데 이렇게 되면 진짜 재밌겠다. 이런 거 가져야 돼.
내가 서프라이즈 해줄게. 뭐 어떤 요리 할지.
팬에 기름 안 해요?
아, 식용유. 이상하다.
손톱깎이 아니야, 저건?
아우, 아주 조사놨네 그냥.
잘라야 되는데.
가위 가위.
왜 다 안 익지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미치겠네 진짜. 야, 우리가 이런 걸 다 해본다.
그러니까.
아, 불멍 진짜 좋더라고요.
뭐야?
어떻게?
아니, 나는 근데 니네가
얘기해야 돼요, 그런 거는.
너무 슬픈 거지.
표현해야 돼.
전참시에서 이게 웬일이야.
저 얘기 듣고 어떻게 나가냐.
나는 믿겨지지가 않아.
그러니까 이렇게 옆에 오랫동안 있어주는 거예요.